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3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금요일입니다. 이렇게 좋은 날 여러분들과 함께 성경 공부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 좋고요. 오늘은 데이트 나이트. 네, 우리 부부들 데이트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 가르치고 또 즐겁게 노는 시간 가질 거고요. 부부들은 또 함께 오래간만에 오붓한 시간 아이들 맡겨놓고 가질 수 있는 기회인데요. 잘 선용하셔서 부부간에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들, 로맨틱한 시간들 나누실 수 있게 되기를 부탁드리고요. 6시부터 시작이니까요. 6시까지 아이들 드랍 해주시고 9시에 아이들 픽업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여러분들 또 좋은 시간 안에서 하나님 안에 한몸됨을 여러분들이 마음껏 누리시고 즐거워하실 수 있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의 삶을 지켜주시고 또 1분기의 삶을 지금까지 보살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오늘 고린도후서 3장 말씀을 마무리하게 될 텐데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풍요로운 은혜를 풍성하게 발견하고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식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고린도후서 3장 17절 18절 우리 두 절 말씀 함께 공부하면서 3장의 내용 마무리할 텐데요. 10절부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님은 영이십니다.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아멘. 이 17절의 말씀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에요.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느니라. 뭐 하여튼간에 교회 짬밥 좀 드셔보신 분들은 뭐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본 말씀일 텐데요. 특별히 이 말씀은 어떻게 유명하냐? 이 17절의 내용만을 문맥 안에서 뚝 떨어뜨려 가지고 이 말씀의 의도와는 관계없이 가장 많이 오용 되고 있는 말씀으로 유명합니다. 다시 한번 17절 보세요. 주님은 영이십니다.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성령 운동을 하신다는 분들이 가장 즐겨 사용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말씀인데요. 성령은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 그러므로 그 어떤 일도 우리에게는 가능하다. 봐라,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다고 하지 않냐? 그러면서 정말 뭐 눈 뜨고 보기 어려운 무분별한 일들을 정말 많이 합니다. 뭐 말만 그리스도교고 말만 교회지 하는 행동들을 보면 이단이나 사이비 교주와 하나 다를 것 없는 무분별한 행동들이 이 정통 교회들 안에서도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몰라요. 예배 중에 막 예배당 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춤을 추는가 하면 바닥을 떼굴떼굴 구르면서 울었다가 웃었다가 뭐 괴성에 가까운 소리를 지르면서 그게 기도라고 말하기도 하고, 성령의 불을 받았다는 구실 아래 설교자가 반말을 서슴없이 하기도 하는 그런 눈뜨고 보기 어려운 일들이 교회 안에서 사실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자유가 아니고요. 그런 거 방종이에요. 방종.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다는 이 말씀의 의도는 전혀 이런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도대체 무엇일까? 여러분, 어제 말씀 기억나세요? 예수님께로 돌아서지 않은 사람. 만약에 이 사람이 예수님께로 돌아서지 않은 사람이라면 이 사람한테 뭐가 씌어져 있다고요? 너울, 수건이 뒤집어 씌어 있어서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말씀 안에 가득하고도 풍성한 하나님의 영광의 빛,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성되고 지속되는 새 언약의 영광의 빛을 본다, 못 본다? 못 보더라는 거예요. 왜요? 지금 너울이 가려져 있으니까. 그런데 예수님께로 돌아선 사람, 그 사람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이 사람 얼굴에, 이 사람 영혼에 뒤집어 씌워져 있었던 너울이 이제는 벗겨진 거예요. 예수님께서 벗겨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내주하심이 이 사람에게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새 언약의 약속을 온전히 볼 수 있는 자유. 이전에는 보지 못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으로 바로 이러한 것들을 볼 수 있는 자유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삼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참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어나는 일이 뭐예요? 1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는 모두 너울을 벗어버리고 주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하여 점점 더 큰 영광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은 영이신 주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아멘. 주님께로 돌아서서 구원을 얻은 사람, 그 안에 성령의 내주하심이 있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볼 수 있는 자유를 누리는 사람, 이 사람이 누구라고요? 이 사람이 바로 신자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신자들에게는 무슨 일이 생기느냐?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사람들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하늘에서 막 금가루가 떨어지고 희한하고 신기한 기적을 일으키고 이런 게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진짜 성령의 역사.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오늘 진짜 성령의 역사는 뭐냐? 18절 중반절 한번 다시 보세요. 우리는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하여. 진짜 성령의 역사는 무엇이냐? 반드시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변화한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일으키시는 가장 필수적인 사역이 무엇인가? 말씀 안에 있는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 안에 머물러 있음으로 말미암아 나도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점점 변화한다는 사실이에요. 잠시 잠깐 주님의 임재 안에 있었던 모세의 얼굴에서 그만한 광채가 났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언제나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게 된 우리에게는 더 큰 영광의 빛이 비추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를 통해 세상이 밝아져야 되고요. 우리를 통해 세상이 썩지 말아야 하고요. 우리를 통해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더 열렬하게, 더 감사하며 더 기뻐하는 가운데 나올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점점 더 큰 영광에 이르게 되는 우리 빛의 성도님들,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고 새 언약을 소망할 수 있는, 그래서 점점 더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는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볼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해 주셔서 변치 않고 시들지 않는 그 영광을 바라봄으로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점점 더 변화해 나가는, 그래서 점점 더 큰 영광에 이르게 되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